처음엔 영어에 거부 반응이 좀 있었어요. 사실 노래를 틀어주거나 책을 이제 접하게 했을 때, 아, 나는 싫어요.
음, 음,
저는 지금 다른 거 할래요.
음, 음, 음,
라고 회피형으로 보였었는데 지금은 집에서 노래를 부르거나 노래를 부르다 멈춰서 엄마 나 이거 뭔지 알아.
음,
You grown yourself잖아 라고 먼저 말해주고 아침에 일어나면 아, how was your day?
음. 아, 진짜요.
이런 그냥 배운 단어들을 그대로 쓰더라고요. 딱 3개월부터 나갔어요.
더.
그게 사실.
와,
두 번째는 이제 아이 성향이었어요. 좀 내성적인 부분이 있었어요. 아이가 대화를 하거나 적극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성향이 달라졌다.
음,
지금 자기가 먼저 주도하고 내가 이거 먼저 해볼게.
어, 진짜요.
지나가는 언니 오빠들 동생들한테도 안녕 몇 살이야? 나는 엘레나야 라고 말하는 부분이 있어서 많이 놀라거든요. 그래서
사실 기획할 때부터 이 의도와 전략이 있었는데 이거를 아주 단시간에 어머님들이 느끼고 있으니까 제가 너무 힘이 돼요. 방금 전에 오셨던 채영이 어머님도 그 얘기를 또 똑같이 해주시니까 이게 다 그냥 어제도 그랬고 공통적인 특징이에요.
아, 좋아요.